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어입니다. 제가 찍다가 우리 차 아시죠, 이제? 어떤 거 아실 거예요? 뭐, 뭘 알까요, 여러분들이? 그쵸. 우리들이 생각하는 거 이외에도 많은 걸 너희들이 알 것 같아요. 자, 우리 내가 이제, 이제 보면 너희들이 내가 모자 떠올렸어요. 안경 떠올렸어요. 그 다음 뭐, 내가 뭐 할까? 넥타이 떠올렸어요. 반지, 이 순서로 해주세요. 저도 이 순서로 였어요. 그 다음에 액세서리란 단어가 있어요. 액세서리, 막 반, 뭐, 뭐, 액세서리 이런 거를, 뭐 목걸이라든지 이런 거 같은 거를 이렇게 액세서리라고 하거든요. 반지도 액세서리, 반지도 다르게 불러요. 목걸이, 귀걸이 또는 뭐, 뭐 문신 같은 거. 그걸 하는 거 있거든요. 이때 여기서는 쓰는 말이 각각 다르다고 했어, 제가요. 자, 이거 나올까? 나와야 되는데. 나오네. 어, 요거는 너희들 모자를 어떻게 한자 모르세요? 한자 몰라도 돼요. 모자는 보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라는 단어를 써서 이거 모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안경은요, 눈이죠. 눈에, 눈을 막아주는 가네, 이렇게 해서 메가네라고 하시면 돼요. 매는 눈이고 애는 뭔가 태, 이런 가네, 태 같은 느낌으로 가서, 뭔가 눈에 그 보호막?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외웠거든요. 아닌가 내가 잘못 어쨌든 메가네라고 하고요. 넥타이 너희들이 어떻게 하면 네, 크, 타, 그다음에 이 이렇게 외워요. 네크타이라고 해요. 네크타이. 반지는요. 내가 이거를 상상적으로 외웠던 한 엄청난 옛날에 진짜 좋아했던 한자예요. 근데 이것만 계속 외우려고 내가 얼마나 엄청나게 피땀 눈물을 흘렸는지 몰라. 이렇게 씁니다. 그쵸? 유비와라고 해요. 유비와. 유비와. 그 다음에 너희들 액세서리 할 때는요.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액세서리 그냥 액세서리 이렇게 아쿠세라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어 저도 잘 그 가타카나로 된 거는 잘 뭐 안 외워가지고 어 음, 목걸이 이렇게 할게 그냥. 어. 잘 모, 모, 모르겠더라고요, 제가요. 그쵸? 엄청 몰라가지고 제가 <laughs> 살짝 <laughs> 나오는 그런 리액션만 좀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얘는 어떻게 해요? 모자를 쓰다라는 게가 있어요. 자, 모자를 쓰다. 이거 부분에서 너희들이 이제 많이 어, 점수 깎게 하면 수능 일 번에서도 이거 쓰는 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야. 필이니까 그냥. 음, 우리 이런 거죠.
Feel like 뭐뭐처럼 느끼다라는 그런 동사인 것처럼 너희들이 feel like 뒤에는 무조건 뭐야? 얘는 처럼이지, 부사지. 뭐뭐처럼 느끼다니까 어떻게? 얘는 동사고 부사니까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겠어요. 아, 잠깐, 뭐뭐처럼이니까 뭔가 친구처럼 느끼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feel like friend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Like 뒤는 뭐뭐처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뭐뭐처럼 느끼다 에서는 그죠? 형용사로 위에 와야 돼요. 지금 형용사가 와야 되는 용법은 들어가주죠. 이렇게 영어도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저 영어 설명 못, 못하죠? 어쨌든 간에 모자란 아이는 帽子, 안경은 メガネ, 그때 넥타이, 완전 유비야, 목걸이는 몰라요 저도. 자, 모자는요. 자, 모자를 쓰다는 일본어 볼까요? 이거. 안경을 쓰다, 넥타이를 매다, 반지를 끼다, 목걸이를 하다 이렇게요. 이제 이거는 する라고 하면 절대로 안 돼요. 그쵸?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저랑 같이 외울 부분 너희들이 복습, 저번 시간에 했던 걸 복습을 한 차원에서 제가 할 건데요. 어, 저 편집 안 하고 올릴 거예요. 그냥 편집하면 왜요? <laughs> 똑같은 내용 또 배울 건데. 아, 너희가 정 못 믿겠으면 일본어 사전을 검색해주면 되겠습니다. 모자 쓰고, 아, 이렇게 한자구나. 응? 똑같네? 비슷하게 쓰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모자는요, かぶる라고 해서 내가 이거 한자를, 어, 외웠어요. 제가요, 한자 공부를 하는 취미를 들어가지고요. 옛날부터 내가, 내가, 육, 내가 일본어 배웠던 계기가 뭔지 아세요? 중학교 일 학년 됐다. 들어가서 내가 한문을 좋아해요. 제가 한자를 배웠는데 한자를 계속 외우다 보면 한자가 재밌어요. 한, 어, 한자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한자를 하다 하다 보니까 한자는 어, 뭐 그게 아니고 한, 어? 중학교 삼 학년 때 일본어를 배우네? 헐, 대박! 하면서 일본어를 배우네? 오, 재밌네? 이렇게 해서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너희들도 이제 시간과 인내로 가지고 있어요. 지금 만약에 고등학교 일 학년이다. 그럼 저 영상을 보시면서 어, 하면 실력이 쿡쿡 오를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음, 帽子をかぶる 하면 모자를 쓰다. 얘 원래 쓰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쓰다, 뭐 끼얹다 이런 뜻을 가지고, 아, 끼얹는 거 아니고 <laughs> 어쨌든 간에 아, 목욕을 본 샤워를 이거보다 설명해 줄까? 어? 이렇게 샤워, 목욕을 하다, 샤워를 하다 할 때는요, する가 아닌 浴びます를 써요. 그쵸? 浴びます. 다시 할게요. 浴びます. 그, 그 뭐냐, 浴びます.
浴びます. 그래서 浴びう 이런 거 있잖아. 이건 浴びる는요. 이게 浴びる라는 거 이거는 뭔가 끼얹는 거야. 목욕할 때 샤워할 때 끼얹잖아. 그치? 浴びます. 그래서 シャワーを浴びます 이렇게 하면 돼요. シャワーを浴びます 이렇게 하면 샤워를 합니다. 이렇게 꼭 알아주세요. 그리고 이 아래를 객정으로 해서 이렇게 쓰는 거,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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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맞나? 이게 맞나? 나도 헷갈리긴 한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 잠깐만 기다려. 어쨌든 이러, 이렇게 썼던 것 같은데, 잠깐, 나 이거 잘 모르니까 <laughs> 너희들이 알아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찾아봐야지 아는 거예요. 찾지 않고서 아이 모르겠다 이러시면 너희들 절대로 안 돼요. 어, 절대 <laughs> 절대로 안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썼냐면요. 봤어 내가. 어, 이 뒤에 내가 깜빡해버렸네. 어쨌든 이렇게 浴びます라고 그래서 浴びる가 무슨 뜻이죠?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 아니 그런 뜻이. 浴びる는 뭐예요? 그쵸? 浴び는 끼얹다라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아, 浴びる는요. 끼얹다라는 뜻이에요. 浴びる, 浴びる, 浴びります가 아니라 浴びます라고 했어요. 浴びましょう. シャワー浴びま 샤워를 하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나중에 이제 우리가 어떤 형태를 배울 거냐면요. 청이면 뭐 하자라는 그런 뜻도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뭐 할래? 라는 그죠? 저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배울 거예요. 어쨌든 어 부정형 오늘 배울 게 부정형이에요. 우리 ます형 배울 거고 이제 부정형을 좀 이따 배울 거예요. 이건 복습한 차원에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얘네들이 합쳐서. 근데 얘는 좀 짧게 되고 얘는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됐을 거예요. 제 필기체상 그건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안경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かける라고 써요. 그래서 한자 얘네 저는 안 외웠어요. 굳이 한자를 외워야 될까? 한자를 외워도 그냥 그냥 외워요 저는요. 넥타이는 ネクタイ, ネクタイ는 締める라고 하잖아요. 모자 쓰면 질문 외우세요. 이 締める 같은 경우에는요. 한자가 있어요. <laughs> 당연하죠. 그때 너희들 한자 있는 거 다 봤죠? 한자가 있으면 한자가 또 같이 겸사겸사 외워주셔야 돼요. 내가 이비에스상을 수능 일 번 봤는데 이런 거 설명하더라고요. 자, 曇り.
마스. 떼면 얘는 흐림이란 뜻이에요. 한자는 어떻게 썼어 내가? 그쵸? 이렇게, 이렇게 썼잖아요. 이게, 이게 눈이 있잖아요. 그 눈 위에 가려져 있다라는 뜻이에요. 아, 그리고 있잖아. 켜자마자 그 한자가 있어요. 한자를 검색해주면 이렇게 위에는 뭐 파란색 바탕으로, 근데 저 그거 풀어가 한자를 외우고 있거든요. 그걸로 좀 자세히 외우고 있어요. 우리나라 한자라고 일본 한자도 좀 비슷한 면이 있어요. 근데 이건 좀 다르죠. 이런 거. 이건 좀 다른 면을 가지고 있어요. 학교 이런 뜻이요. 학교, 학교 이런 식으로. 자, 바, 자, 너희들 이런, 그다음 어떤 것들 갑자기 까먹었네. 저도 칵 들으면 다 모르거든요. 한자도 걔네 너도 생각할 시간 줘야 돼요. 아, 이거 끙끙 알아야 돼요. 끙끙 알아야지 너희들이 어, 할 수 있어요. 수학 문제도 막 부르면서 이런 사람이 있어요. 저 되는 그 스타일이거든요. 학원 가잖아요. 그러면 보고 생각도 선생님 모르겠어요 이렇게. 삼 초도 안 돼서 이거 뭐지? 아, 모르겠다 하면 선생님한테 물어봐서 아, 이렇게 푸는 건 하면 다음부터는 그거 적용해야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내가 끙끙 알아봐야 돼요. 끙끙 알지 않으면 어, 무슨 소용이겠어요. 음. 이게 이걸 어떻게 썼더라? 기억 못하면 안 되거든요. 제가 끙끙 지금도 앓고 있는데 하, 이거 좀, 좀 그거네요. 기억났다. 이렇게 쓰는 거다. 기억해주세요. 이거는 심에 위해서 시를 역할하고 있어요. 어, 내가 이렇게 시를 역할한다 이렇게 말하면요. 어, 시를 역할하면은 이렇게 시를 씁니다. 그 다음 메루를 써요. 아하! 카브로 이렇게 되게 카브 이렇게 쓰고요. 를 이렇게 씁니다. 이때 여기서 가로를 치는 거예요. 이때 이 발음이 요 발음이라고 쳐서 이렇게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요. 아, 시 이렇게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요. 아니요, 여기 위에 이렇게 쓰였어요. 이거는 그냥 어, 거기 발음이고요. 만약에 한자 위에 히라가 써져 있어. 한자 위에 히라가 써져 있으면 이걸 후리가나라고 합니다. 후리가나. 그, 자, 그러면 한자 위에 가타카나 써지면 어떡해요? 가타카나 절대 안 써요. 진짜로. 가타카나 쓰면 용, 이거는 아니에요. 어. 만약에 가타카나 쓰면 쿠리가나라고 했겠죠? <laughs> 쿠리가나, 후리가나, 쿠리가나. 비슷해서 그냥 쓴 거죠. 유비와 반지는 뭐예요? 반지에 대항도 아니고. 하메루, 목걸이는 집게를 이렇게 외주면 되겠어요. 복습한 샤운데 지금 몇 분 걸렸냐? 십일 분이나 걸렸네요. 야, 이거 너희들이 알아서 복습하시고요. 자, 우리 지금 내가 아까 했던 거 있잖아요. 잠깐만요. 제가 왜 지웠을까요? 자, 반지.
이건 이렇게 해서 카케를, 아, 이거 안경이구나. 내 지었더니 키메는 뭐지? 넥타이구나. 그 다음에는 하메루는 뭐다? 반지구나. 츠케는 뭐야? 그치? 액세서리 막 목걸이나 뭐 귀걸이 이런 같은 거구나. 귀자 써서 이렇게. 그쵸? 이렇게 쓰면요, 너희들이 오늘 목표를 완성한 거예요. 만약에 뭔가가 됐어요. 자, 이 반지를 내가요, 어떻게 할 거냐? 반으로 나눌게요. 자, 반지 이렇게 할 거예요. 아이고, 왜 갑자기 왜 멈췄는지 모르겠다. 제가 해 이것만 남겨둘까? 아유, 씨, 애들. 살짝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자, 갑자기 카메라가 떨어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후. 나 핸드폰 아작나는 줄 알았어. 오케이. 반지. 이 반지라는 것은요, 반지를 끼다라고 했죠. 근데 반지를 빼다 이런 뜻이 있죠. 이때 이 반, 반지가 왜 여기 있냐? 반지가 왜 여기 있냐? <laughs> 아, 뭐, 잠깐만, 뭐지? 모자. 모자는요, 모자를 쓰다, 모자를 벗다라는 누구라는 알겠어요. 모자를 끝났죠. 그리고 안경을, 모자를 벗다. 그쵸? 모, 안경을 빼다, 넥타이를 풀다, 반지를 빼다, 목걸이를 풀다라는 뜻이 있어요. 목걸이를 안 하다, 목걸이를 이제, 어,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요. 목걸이를 여기서 착착해서 하고 목걸이를 빼다 이런 뜻이에요. 목걸이 빨리 빼, 귀걸이를 빨리 빼. 이런 하나 있어요. 얘는 그냥 벗다. 라고 모자 벗다라는 뜻이야. 내 몸 딱 안경 그냥 내 착용하고서 벗, 어? 빼는 거죠. 깜짝 놀랐네. 진짜 안경을, <laughs> 진짜 안경 내가 빼버렸네. 어. 이때 여기는 뭐냐면 밖으로 나간 거예요. 그래서 하즈라는 있어요. 우리가 썼죠? 이렇게 씁니다. 하즈스. 다시 할게요. 하즈스. 하즈스. 하즈스요. 이게 마스형 그럼 제가 이렇게, 이렇게 보면 얘는 뭐냐? 마스형도 만들어보고 태형도 만들어봐요. 만약에 누이대, 누이대 이렇게 쓰면 되고요. 하즈시 마스, 하즈, 하즈, 스는 어떻게 시대? 하즈시대, 하즈시대. 예를 들어서 안경을 벗어서부터 없어요. 이런 거는 안경을 벗어서 眼鏡を外して 책상에 두세요. 자, 그러면요. 아, 두세요를 넣어보지. 두는 누르다라는 뜻은요, 押す라고 써요. 누르, 누르는 거예요. 뭐 버튼 같은 거 누를 때 押す라고 써요. 아, 이거 상관없지. 미안해. <laughs> 내가 또, 또, 또 설명충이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썼어요. 이거를 썼어요. 오케이, 잘했어. 그러면 칭찬 박수. 여기까지 구분해야 돼요. 그쵸? 저 설명 다 드렸어요. 그리고 우리가 상의, 하의, 이때 의는 옷, 의 쓴 거예요. 뜻, 의 말고 옷, 홍, 의. 위에 있는 옷, 아래에 있는 옷. 만약에 위에 있는 거는 티셔츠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뭐, 뭐, 메리야스, 브라자, 이런, 이렇게 위에 있는 그런 속옷 같은 거나 이런 것들, 메, 메리야스 이런 것 같은 거 상의를 입다라는 상의로 뭘 쓰라면요. 뭐 쓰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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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는 학구라는 아이 쓰고요. 학구. 얘는요, 切る라는 아이 씁니다. 자, 切る는요, 자르다 라는 뜻도 있어요. 뭐, 切る의 뜻 엄청 존, 아니, 존나. <laughs> 미안해, 욕써서 죄송합니다. 저 원래 욕 안 쓰는데. 자, 切る라는 애는 엄청 많은 한자가 달라요. 어떻게 쓰냐면 한자는 내 별거 아니라고 했어요. 사실 이거 너도 이게 한자 버전 쓰면 어떻게 쓰는지 아세요? 이렇게 써요. 어때요? 진짜로 얘는 내가 진짜 썼어요. 그래서 이걸 확, 얘를 확대, 얘를 확대한 모습이 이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얘 쓴다고 이렇게 하면요, 끝이에요. 이거 좀 작게 좀 썼을 뿐이지 어, 뭔가 다를 필요 없죠. 그래서 학급 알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 학급. 그리고 똑같이 항의 하의는 벗다 할 땐 누구란 아이를 써요. 아, 누구란 자체는 아, 벗다라는 게 있구나. 어, 누구란 애는 어, 누로 시작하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신우 말고 못 봤어요. 어, 누로 시작하거나 끝난 누, 누 발음이 있는 거. 와, 또 진짜로 어, 처음 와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쓰는 거 다 아시겠죠? 자, 오늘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태형 배웠죠? 이제 나형, 부정형에서 배울 건데요. 부정형을 배울 때요, 좀 더 쉽게 반모해요. 자, 예를 들어서 있잖아요. 마스형 할 때요. 이 마스형 하잖아. 마스마스 게라 게라 마스게라. 자, 마스를 붙였죠. 그 마스가 어떻게 말해요? 이쿠를 어떻게 이끼마스를 바꿔서 行きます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行く를 行きます로 바꿔요. 이 바꾸면요. 이 우단을 이단으로 바꿔서 ます에 붙이잖아요. 일본 동사는. 이때 너희 이걸 이용해야 돼요. 아하. 그 ます 붙일 때도 야, 야, 이거다. 자, 어, 선생님. 아, 선생님한다. 저기요. 이거, 이거 그럼 이렇게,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行きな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렇게 하면 일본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한국인이, 아, 일본어 안 배웠었구나. 그냥 맛을 살짝, 살짝 잘했구나. 이렇게 생각. 이건 좀 그래요. 자, 근데요. 이제 너희들이 이제, 아, 이 단을 갔으면 나이형은 어떻게 했어? 아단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얘는 行かない라는 아이를 붙여요. 아단을 해서 나이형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 키의 아단은 か, 시의 아단은 시, 아, 시의 아단은 사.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이거잖아요. 사 이렇게. 만약에 이 시면요, 요거를 하나 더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쵸? 이 단을 하다. 키라면요. 키라면 얘를 아 이렇게 하면 카가 되잖아요. 이것처럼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아단을. 그쵸? 그래서 여기 어떻게 되냐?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오케이? 막 근데 있잖아. 만약에 会う 같은 거 있잖아. 会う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会う는 만나다라는 뜻도 있지만요. 얘를 어떻게 쓸 수 있어? 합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는 충족시키다라는 동사로 쓸 수 있어요. 영어 단사로 왜 충족시키다, 욕구를 충족시키다라고 했는데 아직 이거는까지는 알아두지 마세요. 두 가지 쓰는데 한자가 달라요. 만나다라는 것은요. 만나다 할 때 이렇게 써요. 사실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요. 이렇게, 이렇게 써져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저는 이거를 대번에, 그러니까 구름을 할 때도 말했죠. 구름을 할 때도 이거를 이렇게 써져 있는 거 아시죠? 이거를 요거 사라지면요. 이거죠. 이거를 그냥 이렇게 표현한 게 바로 이거라고 했어요. 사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사실은. 이렇게 써져 있을 거예요. 한자 사진 보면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써져 있을 건데 저는 그거를 보지 못하고 하, 그냥 필기체로 그냥 쓸 거예요. 만나다 라인은요. 내가 아까처럼 이렇게 쓰시고요. 합하다 라인은요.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때요? 표본한 차이죠. 아, 근데 이거를 어, 만나지 않았어. 그냥 친구. 합하지 않았어. 뭐 어떤 거랑. 하, 그래서 합하지 않았어. 안, 안 합할래. 안 만나. 안 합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이 이유는요. 우단 아단을 바꾸면 되죠. 우를, 이를, 그러니까 이거를 会います라고 하잖아요. 그쵸? 어. 会います 쓰잖아요. 그쵸? 하는 이 会います는 그냥 대부분 만납니다. 만날 거야. 라는 부저, 현재형이나 진행형이죠. 그 부, 이거 무슨 뜻이야, 그럼?
만납니다 해서 동중형이죠. 이것처럼 막 이게 그래서 마스형인데 여기다가 会いたい 만나고 싶어 합하고 싶어라는 하고 싶다 이런 뜻이죠. 내가 하고 싶은 거 욕구 같은 거죠. 하지만 여기서 아 우라는 이 단어 있잖아요. 아 이에서 마스형 떼세요. 마스형 떼면 아이죠. 만남 얘기예요. 근데 여기다 아니 얘 만남 이 데라나에서 내 아이라 붙여서 만남이라는 뜻이 이게. 무조건 마스형을 떼서 이게 바로 그쵸. 근데요 이 아이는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愛してる 이렇게 하잖아. 그치? 사랑했다 쓰잖아요. 하, 아, 또 길어진다. 미안해. <laughs> 길어서 미안하다. 근데 이걸 알고 가야 돼 너희들. 너, 너, 잠깐만 기다려봐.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은요, 내 친구로 지낼 수도 있고 그런 마음이에요. 친구 같은 마음. 근데 그거를 또 뭔가가 이런 단어예요. 자, 그때 너희들이 내가 아 그러면요 行きます에서 나이 왔을 때는 아, 이 단어 아던애구나 너희들 체크했어요. 아, 그래서 아나 이렇게 하면요 뭐 이상하지 않아? 이거는 둘이 이렇게 반대 이거 뭔가 반반이 같잖아. 그냥 아 나야 아 나이 뭐 이거는 뭐 한설자는 아 이런 뜻이야. 아 아꼬가 우리 똑같이 아 청순의 달빛 좋구나 이런 이렇게 뭔가 감탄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어떻게 돼? 그쵸, 이렇게 우단으로 끝난 돈단은요 아가 아닌 이, 이거랑 관련 야씨 어떻게 썼냐. 우는요 단 이렇게 쓸게요. 우는 아가 아닌 뭐였어요? 와라는 아이를 쓴다. 그래서 会わない 만나기 싫어 안 만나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까지 하면 너희들이 나형 완벽. 나 그쵸? 이그릇 동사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이그릇 동사 같은 경우에는 너희들이 어떻게 표현할 거예요? 엄청 표현 안 되죠? 이글 동사 같은 경우에는요 똑같아요. 무조건 똑같아. 똑같아. 여기서 食べる라는 아이 붙였어요. 食べる라는 아이 붙였어요. 食べる라는 아이 붙였는데 이 食べる는요 食べない 이렇게 쓰는 거예요. 같이 食べない 꼭 아이만 글자 쓰면 되는 거예요. 食べない 바, 食べなかった라고 하면요 이를 かった라고 붙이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이때 이, 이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를 동사 있어요. 이, 이게 이 형용사인데 이걸 또 く로 바꾸면요 뭐가 돼요? 그쵸? 뭐예요? 그쵸? 근데 저는요 저는 일본어를 배운 입장에서 저는 아직 이것도 몰라요. 어. どうしようもなく 이건 없이죠. どうしようもなく 찾아봐야 돼요. どうしようもなく는 どうしよう 어쩔 이런 뜻이에요. 또.